매사추세츠주 박스보로 역사의 길이 남을 고백. LAFC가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을 상대로 2-0 원정 승리를 거둔 후 홈팀 감독 케일럽 포터는 이전에 거의 본 적이 없는 표정으로 기자회견에 들어갔습니다. 탈진과 체념이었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숨막히는 감탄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것은 패배에 대한 일상적인 분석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천재에 대한 굴복이었고 손흥민이 어떻게 혼자서 팀을 무너뜨렸는지에 대한 폭로였으며 미국 언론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숨겨진 이유였습니다. 기자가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에게 진 주된 이유를 묻자 케일럽 포터 감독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잘못된 전술이나 선수 실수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가지 이름에 집중했습니다. 우리는 이 경기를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마 일주일 정도였을 겁니다. 포터 감독은 피곤함이 묻어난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데니스 부앙가를 분석하고 네이선 루다스의 영상을 시청하며 그들의 미드필드진을 분석했습니다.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세부적인 계획이 있었죠. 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인 진실, 명백한 진실을 잊었습니다. 자연현상에 맞서면 계획은 완전히 무의미해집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아시다시피 그 자연현상입니다. 파괴의 약이죠. 골만이 유일한 무기가 아닐 때 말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케일럽 포터 감독의 고백 뒤에 숨겨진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발뿐만 아니라 전설적인 두뇌와 심장으로 팀을 어떻게 파괴했는지 자세하고 논리적이며 전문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심리적 압박을 통해 파괴하고 공을 만지지 않고도 마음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51분에 골이 터졌습니다. 포터 감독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50분에 터진 골을 보면 수비수 한 명의 개인적인 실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패스를 놓치고 집중력을 잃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이드라인에서 그 전에 일어난 모든 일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저는 또 다른 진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우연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계산적이고 체계적인 분석이었습니다. 경기 초반 50분 동안 그는 감탄할 만한 분석을 선보였습니다. 손흥민은 끊임없이 움직이며 놀라운 지능과 계산으로 우리 수비를 압박했습니다. 다른 공격수들처럼 단순히 공을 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수비진에 끊임없는 공포와 불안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상대팀은 공을 잡을 때마다 손흥민이 바로 뒤에서 숨 쉬는 것을 느꼈고 아주 작은 실수라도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골로 이어진 실수는 세계적인 선수에게 정신적으로 괴롭힘을 당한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그는 그 상황에서 공을 터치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훨씬 전부터 우리의 자신감과 평정심을 파괴했습니다. 파괴는 이타심에서 비롯됩니다.
90분 추가 시간 4분을 남겨둔 상황에서 상대의 희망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것이 손흥민의 놀라운 차이 뒤에 숨겨진 이유입니다. 케일럽 포터 감독은 경기의 승패를 결정지은 두 번째 골을 가식 없는 놀라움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이야기해 봅시다. 영어, 추가 시간의 마지막 골에 관하여 코치로서 가장 두려운 순간이었고 손흥민이 다른 선수들과 완전히 다른 클래스에 있고 왜 그가 진정한 챔피언인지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상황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골키퍼와 1대1이었습니다. 그는 LAFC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멋진 골을 넣고 모두가 칭찬하는 영웅이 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스트라이커도 세상의 어떤 다른 선수도 그 99.9%로 직접 슛을 쏘지 않았을 것입니다. 포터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살인 본능입니다. 새로운 클럽에서 첫 골을 넣고 내일 모든 신문의 영웅이 되십시오. 하지만 손흥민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반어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는 공을 패스했습니다. 그는 빈 골대 안으로 골을 넣을 수 있는 더 나은 위치에 있는 동료에게 패스했다. 그리고 그는 그 사심 없는 행동 뒤에 숨겨진 파괴적인 힘을 정말로 이해했을까? 포터는 깊고 깊은 목소리로 물었다. 슈퍼스타, 빛나고 모든 영광을 독차지할 수 있는 사람이 팀 동료들을 위해 개인적인 영광을 희생하는 것을 선택할 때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것이 아니다. 그는 제국을 건설하고 있다. 그는 라커룸에서 결코 깨지지 않을 충성심을 키우고 있다. 그것은 단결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 사심 없는 행동은 어떤 슛보다도 나에게 더 두려웠다. 이 경기에 대한 우리의 연약한 희망을 꺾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지도 아래 LAFC가 앞으로 펼쳐질 긴 시즌을 향한 무시무시한 정신과 열정을 세상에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모든 상대의 희망을 꺾어버렸다. 마지막 고백이었다. 그 한 사람으로 충분했다. 오랜 분석 끝에 케일럽 포터 감독은 최종 결론에 도달했다. 제목에 단 하나의 단어, 그리고 완전한 고백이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왜 졌냐고 묻는다면 제 대답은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LAFC에 진 것이 아닙니다. 공을 가지고 무엇을 하든 하지 않든 경기의 흐름을 바꾼 한 선수에게 무너진 것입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홀로 있는 것만으로도 그의 지성과 열정은 우리 팀 전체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미국 언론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전설이 재정적으로 안정되면 케일럽 포터 감독의 말은 즉시 미국 언론을 열광시켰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분석적 관점이었습니다. 포터 감독은 속도, 슈팅 기술, 슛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심리적인 영향, 공을 만지지 않고도 상대를 무너뜨리는 능력, 그리고 승리하는 팀을 만드는 이타심의 무시무시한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분석은 일반적인 기자회견에서는 보기 드문 것입니다. 전술의 달인, 분석의 달인, 손흥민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포터 감독의 말은 손흥민을 뛰어난 스트라이커에서 천재적인 리더, 심리적 무기로 그의 황금 같은 두뇌와 개성만으로 경기 전체를 지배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선수로 공식적으로 격상시켰습니다. 한국 정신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인물, MLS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미식 축구 기자들과 전문가들이 그토록 경탄한 이유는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기술 수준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사커 MLS의 리그가 이전에는 본 적도 없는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축구 지능, 리더십, 그리고 전술적 깊이를 가져왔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케일러 포터의 충격적인 고백은 그가 MLS에서 뛰었던 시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데뷔전에서 완전히 새롭게 정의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득점과 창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타고난 전술가였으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비밀이 마침내 밝혀졌습니다. 손흥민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마법 같은 발놀림뿐만 아니라 진정한 리더의 따뜻한 마음과 탁월한 전술적 사고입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의 나머지 선수들도 이제 공식적으로 경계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새로운 손흥민 돌풍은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